자, 여기가 지금 점자분리 끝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 근처쯤에, 요 근처쯤에 아마 음향신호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우 찾아서 이제 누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안락교차로 동래구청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동래구청
자, 저는 건널목 찾아야 되면 지금 신호 바뀌었거든요. 아이, 진짜. 자, 자, 지금 건널목이 어딘지 못 찾기 때문에
전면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하, 지금 건너가려 했는데 전면 신호로 바뀌어갖고 다시 한번 건너갔다 오겠습니다. 방금 이제 <clears throat> 보십시오. 지금 저기다 설치해 놓으니까 제가 제대로 눌러도 한번 놓치잖아요. 아, 진짜 씨. 좀 짜증스럽네요. 보니까 어떡하네. 자, 바로 누르겠습니다. 아유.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안락교차로 동래
설사 운이 좋아서 찾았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오는데도 정확하게 이 위치를 찾기가 힘든 거죠, 뭐. 이제 바뀌면 이제 걸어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바뀌었습니다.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소리가 근데 안 들립니다. 이제 들리네요. 거의 소리가 안 들립니다, 지금. 어. 소리 어디서 들리죠, 이거? 아, 큰일 났다, 이거. 와, 이제 들리네요. 소리가 너무 작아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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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됩니까? 예? 어, 어. 이게 정상 동작한다는 얘기를 정보를 들었기 때문에 한번 가보는 거였지. 그 정보가 없었다면 저는 안 건넙니다, 이거. 왜 앞에 소리 안 들렸기 때문에. 건너버립니다.
사호선 충렬 사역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또 안 들리면 소, 아, 소리가 안 들립니다, 뭐.
좀 빨리 걸어볼게요. 들립니다. 여기 좀 크네, 여기는. 어? 어, 신호도 짧네. 또 차도 가. 지금 저 길에 소리가 끊어졌거든요, 지금. 제대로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 뭔가 하단 같은 게 느껴지는데 일단, 일단 올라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대로 온 것 같긴 한데, 예, 제대로 한 소리 듣고 왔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큰데 그래도 교차로서 그런지 소리가 작습니다. 거의 안 들렸습니다, 이것도. 근데 역시 저는 어디입니까? 여기 소리를 듣고 왔기 때문에 여기는 건널목이 아니죠. 그죠? 어, 어디입니까? 여, 여는 저, 저, 결국은 제가 차도로 또 건너왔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로 왔기 때문에. 시각장애인들한테는 삼 점 칠 미터가 거의 뭐 한 세 배? 한 십 미터 또는 다섯 배, 뭐 한 십칠 미터 그 정도의, 그 정도의 거리라 보시면 돼요. 뭐 시각장애인이 느끼는 가, 이 거리감은 사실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아, 뭐 정보가 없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움직일 수 있도록 저기 있는 음향신호기 및 소리가 나는 그 어제 스피커, 저 버튼, 음향신 버튼 및 신호기, 신호기 스피커, 스피커는 이 점명 블록이 끝나는 지점에다가 예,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소리를 듣고 이 횡단보도 안쪽으로 유도가 되기 때문에, 횡단보도 이 가장자리로 유도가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예, 안전하고 여기 뭐 구조 방해물과 장애물 같은 거 없잖아요, 지금 여기에. 그래서 지금 규정으로 보면은 우리가 음향신호기 버튼 앞에 뭐 점용 블록을 설치하라. 사실은 그렇죠. 그 점용을 설치하는 게 맞죠. 맞아요. 왜냐하면 그 내가 찾고자 하는 구조물 앞에 점용 블록을 설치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건널목하고 훨씬 떨어진 자리에 설치해 놓고 그 앞에다가 딸랑 점용을 한, 하나만 설치했다 칩시다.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아, 제가, <laughs> 제가 이런 영상 찍다 보니까 이런 영상에 달린 댓글들이 하나 있던데 저보고 세금 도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응? 장애인들은 세금 축낸다고 그러고, 이거 세금 축낸다고. 자, 그러다 보니까 저런, 저런 설치들, 저런 장비들, 음향신호기 자체가 저 쓸데도 없고 무용지물 쓰지도 않는데 그죠? 말로 설치하고. 보면 그런 생각 드시죠? 여러분도. 어, 세금 잡아먹는 거죠, 사실은. 세금 낭비인 거예요, 세금 낭비. 저 말로 안 하고 저거 뭐. 이런 생각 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뭐. 근데 저 세금 잡아먹고 있는 이유가 저 음향신호가 동작을 지금 제대로 안 하고 있습니까? 동작을 제대로 하고 있었어요, 뭐. 소리만 키우면 돼요, 이제. 어? 근데 무엇이 문제일까요, 뭐. 동작은 제대로 하고 있고 규정도 어느 정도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무엇이 문제일까요, 뭐. 응, 바로 설치 위치 자체를 갖다가 이상한 데 설치해버리면 이상한데. 근데 그건 또 규정이 없거든요. 그렇다면은 저거는 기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기계 자체가 세금 낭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런 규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 규정 자체가 실질적으로 사용자들한테 적용되고 있는지 확인도 안 하고 있는 누군가, 그렇겠죠? <laughs> 공무원들? 뭐 하여튼, 뭐 하여튼 누군가, 그분들이 사실은 낭비를 하고 있는 거죠. 저거 음향신호기 막 저 부산 전지에 설치하겠다고 합니다. 그런 기사도 봤고요. 근데 저를 설치되면 이용할 수 있을까요, 과연? 이제 앞으로 더 쓰겠다는데. 그러면 이제 저 같은 장애인을 세금 도둑이라고 비난하셨던 분들은 더 이를 갈겠죠. 쓰지도 못한 건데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이 맨날 이, 어, 이 난리를 하니까 다 설치하면서 저 쓰지도 않는다면서 저것들은 뭐. 저, 지가 요구한 거 쓰지도 않아. 내 맘도 안 알아보고. 그렇게 욕을, 욕을 해야 되겠죠. 그 중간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 정말 열심히 하신 거 아시는데, 알겠는데 죄송한데, 덕분에 저희는 비장애인들의 적이 될 수도 있겠다. 도둑놈 취급받겠다. 정말 세금 도둑 아니면 낭비, 음, 생산성이 없는 그런 존재로 어, 낙인 찍히는 그런 불행한 일을 만들고 있지 않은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은 저것만 제대로 설치되면은 시각장애인도 혼자 걸어가고, 아, 돈 안 먹고도 혼자 잘 걸어가고 혼자 일상생활 다 하고 지역사, 지역사회에서 일상생활 잘 영위를 한다면은 그거는 오히려 생산성이 올라가겠죠, 지역사회에서는. 근데 저렇게 해놓으면 더 이상 혼자 못 움직이고 자꾸 누군가한테 의존을 해야 되고 자꾸 뭔가를 요구를 해야 되고. 어, 제대로만 설치해 보십시오. 저, 저거 왜 요구합니까? 요구 안 하지.